안녕하세요. 빈이네다육입니다. 오늘도 판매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함께 보시고요. 문자 주시면 배송은 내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아이는요, 핑크 다이아를 준비를 했습니다. 3두 군생이고요. 엄마 사이즈가 17cm 정도 나오는 대품 사이즈입니다. 3두 군생으로 수형이 정말 예쁜데요. 전체 사이즈가 20cm 나오고요. 핑크 다이아 요 아이 가격 제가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만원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핑크 뷰티입니다. 핑크 뷰티 자연군생이고요. 보시면 옆에 자구가 요 작은 얼굴까지 해서 3개, 4개 있고요. 엄마 얼굴 포함해서 5두 군생입니다. 전체 사이즈는요, 19cm 나오고 있고요. 핑크 뷰티 자연군생 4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5,000원입니다. 라조야 자연군생이고요. 전체 사이즈는 16cm 나옵니다. 가격은 제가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수가 정말 많은 아이인데요. 20두가 넘는 얼굴을 가진 한몸 군생 자연군생입니다. 가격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호주 원종 콜로라타 자연군생이고요. 요 아이 옆에 자구 3개 있고 이쪽으로 또 자구가 2개가 있습니다. 엄마 얼굴도 입장이 얼굴이 참 예쁘게 생긴 그런 아이고요. 수형도 예쁩니다. 색감 또한 예쁘게 물이 들고 있고요. 전체 사이즈는 18cm입니다. 전체 사이즈 18cm에 호주 원종 콜로라타. 호주에서 수입이 들어왔고요. 뿌리만 내려서 이렇게 화분에 앉혀놨습니다. 지금 예쁘게 잘 달궈지고 있습니다. 가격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사이즈가요 19cm, 가격 5만원입니다. 골드 젤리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옆에 자구 하나 있고요. 색감이 정말 예쁘네요. 양쪽으로 자구 하나씩 있습니다. 엄마 사이즈는요 12cm 나오고 있고요. 망고 젤리, 골드 젤리 가격 제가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000원입니다. 골드 젤리 자연군생이고요. 1, 3, 4, 5, 6 자구가 6개 있고요. 엄마 얼굴입니다. 일단 색감이 아주 예쁘게 달궈졌고 수형도 정말 예뻐요. 이 아이 화분만 예쁜 도자기 화분에 심어주시면 더 이상 물을 들이지 않으셔도, 사이즈를 키우지 않으셔도 이 상태로 정말 예쁜데요. 전체 사이즈가 18cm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도 아주 큰 대품 사이즈고요. 자연군생으로 예쁘게 짱짱하게 붙여진 골드 젤리입니다. 이 아이 가격 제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형종 마리아 마르스입니다. 오리지널이고요. 보시면 새끼가 자구가 밑에 3개, 그리고 옆에도 하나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가요, 엄마 사이즈가 15cm 나오는데요. 잎장이 두툼하고 넓게 크면서 크게 대형종으로 크는 그런 마리아 품종이에요. 마르스고요.
가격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5만원입니다. 맑은 색감을 가진 가이아고요. 전체 사이즈 아이 18cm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정말 좋고요. 색감이 맑고 예쁜 가이아 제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이아 사이즈 정말 좋고요. 얼굴도 예쁜 아이 5만원입니다. 핑크 마리아 철화, 쌩얼과 철화가 함께 있는 아이고요. 금입니다. 금, 핑크 마리아 금이고요. 전체 사이즈가 17cm 나오고 있습니다. 색감이 아주 핫핑크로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쌩얼도 있고요. 자, 이 아이 가격 제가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핑크 마리아 금 4만원입니다. 피치 엔젤이고요. 사이즈, 엄마 사이즈 11cm, 자구 3개, 입장 짧고요. 아주 통통하게 예쁘게 자리를 잘 잡았고요. 전체 사이즈는 15cm 나옵니다. 얼굴 정말 예뻐요. 환엽에 입장이 짤막하고 동글동글하게 아주 예쁘게 잘 컸습니다. 피치 엔젤이고요. 가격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입니다. 메비우스 금이고요. 사이즈 14cm. 가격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비우스 금이고요. 가격 2만원입니다. 호주 바손 3두 군생입니다. 양쪽으로 자구가 있고요. 전체 사이즈 18cm 나오고 엄마 사이즈는 14cm입니다. 가격 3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전체 사이즈 18cm 아주 큰 사이즈예요. 제가 가격 저렴한 가격으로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가보이데스 레드 오두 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요 아이가 엄마예요. 요 아이가 엄마고요. 전체 사이즈가 19cm에서 20cm 나오고 있네요. 가격 제가 이 아이는요, 35,000원에 드릴게요. 35,000원입니다. 사이즈 좋고 색감 정말 예쁘고요. 아주 짱짱해요. 35,000원입니다. 둥글둥글한 잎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완전 짤막한 환엽에 동글동글한 잎장을 가진 주피터예요. 전체 사이즈가 13cm 나오고 있고요. 가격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만원입니다. 멀로 철화고요. 앞에 쌩얼 예쁘게 있고 뒤쪽으로 철화가요. 100분의 핑크색으로 물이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철화 사이즈가 상당히 좋고요. 아주 돌처럼 땅땅하게 잘 굳혀졌어요. 보시면 이런 데도 작은 쌩얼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씩 이렇게 뚝뚝 하나씩 튀어나오고 있어요. 전체 수형도 예쁘고요. 사이즈는요 25cm 정도 되네요. 25cm 정도 되는 멀로 철화입니다. 쌩얼도 작은 얼굴들이 몇 개 보이고요. 앞에 포인트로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보시면 철화 색깔도 예쁘지만 이 아이가 약간 입장이 철화가 굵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제가 25cm 멀로 철화 가격 제가 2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만원입니다.
오닉스 철화입니다. 쌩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고요. 뒤쪽으로 철화, 이쪽에도 쌩얼이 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수형 정말 예쁘죠? 전체 사이즈가 23cm 나오고 있습니다. 오닉스 철화고요. 가격 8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5,000원입니다. 멀로 철화고요. 쌩얼 한 개, 두 개, 앞쪽으로 또 하나가 있어요. 세 개 있고요. 뒤쪽으로 이렇게 철화가 연결이 됐고요. 사이즈는요 19cm 나옵니다. 이렇게 옆으로 길게 잰 사이즈가 19cm가 나오고요. 이 아이 가격은 제가 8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멀로 철화 80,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SP로 들어온 아이예요. 화이트 윈 같기도 하고 멀로 교배종인 것도 같아요. 근데 이 아이가 이 부분은 철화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쌩얼이에요. 이쪽도 철화가 살짝 보이는데 쌩얼이 상당히 많습니다. 쌩얼이 20개가 넘고요. 전체 사이즈는 18cm 나옵니다. 이 아이 지금 처음보다 뿌리가 내려서 사이즈가 조금 더 컸고요. 또 한번 분갈이를 넉넉한 화분 해주시면 또 이게 쌩얼들이 더 크게 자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조금씩 붙여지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 제가 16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6만 원입니다. 자, 멀로 철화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앞에 쌩얼 두 개 이렇게 보이고요. 뒤쪽으로 철화가 아주 예쁘게 엮였습니다. 보시면 철화 사이즈가 커요. 이렇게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또 올라오고 있고요. 이쪽에도 있고 또 이쪽에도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가요. 이렇게 재면 19cm 나오고 또 이쪽으로 재면 20cm가 넘게 나와요. 보시면 수형도 예쁩니다. 앞쪽에서 본 수형입니다. 가격 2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20만 원입니다. 마리아 금이고요. 자, 이렇게 군생입니다. 사두. 철화에서 분지가 돼가지고 이렇게 쌩얼이 큰 얼굴이 4개가 나왔고요. 전체 사이즈가 27cm 아주 큰 대품입니다. 색깔이 아주 예쁘게 물이 들고 있고요. 금 상태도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자, 이 아이 가격은 제가 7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만 원. 사이즈 27에서 28cm 정도 나옵니다. 7만 원입니다. 마리아 금이고요. 이 아이는 외두 사이즈 22cm. 왕대품입니다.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얼굴도 너무 예쁘고요. 금 상태도 아주 좋아요. 가격 제가 이 아이는요 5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22cm 대품 왕대품 5만 원입니다.
마리아 금이고요. 보시면 요 아이는 무지 하나 나왔고요. 전체 이 여섯 얼굴은요, 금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한 몸이에요. 한 몸이고요. 전체 사이즈가 18cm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제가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6만원입니다. 마리아 금입니다. 여기 쌩얼이 앞쪽에도 있고요. 이쪽에도 있고 철화 정말 웅장하고 지퍼형으로 예쁘게 엮였어요. 보시면 속에 색감이 정말 예뻐요. 금 상태 아주 좋고요. 전체 사이즈가요 20cm 됩니다. 20cm. 가격 요 아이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만원입니다. 보시면 이 뒤쪽에도 쌩얼이 이렇게 있어요. 사이즈 정말 좋고 금 상태도 좋은 마리아 금 철화 쌩얼과 같이 있는 수형이고요. 가격 7만원에 드리겠습니다. 화이트팜 철화입니다. 수형이 정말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쌩얼이 큰 아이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 두 개가 있고 또 앞에 보시면 또 쌩얼이 작은 얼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이 철화인데 지금 뒤쪽 빈 공간을 조금씩 채워가고 있어요. 여기까지 철화가 꽉 차면 정말 완벽한 수형이고요. 전체 사이즈가 17cm 나옵니다. 17cm. 이 아이 가격 제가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만원입니다. 자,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고 보시고 문자 주세요. 내일 배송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5만원 미만 구매 시엔 택배비 4,000원이 추가가 됩니다. 그거 잘 아시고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